흥미로운 면 한 가지, 인간 심리에서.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한텐 경향성이 있는데 뭔가를 더 좋아하지. 그렇다면 그 뭔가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아, 5형식 동사야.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 목적격보는 형용사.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ly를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자, 하나 더. 우리들이 뭔가를 좋아하면 우리들이 좋아하는 그것들이 매력적인 거야. 그것들이 매력적. 뉴스가 쇼킹한 것처럼. 아, ed가 들어가면 또 안 되는 거지. 라고만 얘기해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만일 그것들과 관련된 모든 것이 분명하지 않다면 처음에는 만일 접속사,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플러스 동사. 주어로 잡을까, 주어로 잡을까? 여기에 전치사가 있잖아. 전치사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 미쳤니? 수식 들어가고 이렇게 주어 동사지. Every가 붙으면 항상 단수명사. 단수명사가 주어니까 동사도 단수동사. 그거는 음악의 특히 사실이지. 그럼 음악의 특히 사실이라고 하는 건 뭔데? 음악의 특히 사실인 그것이 우리들이 뭔가를 더 좋아하면 그것들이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요 경향성을 얘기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듣고 있어. 노래 하나 라디오에서 처음으로 우리의 관심을 확 하고 사로잡지? Time이 나왔으니까 when을 쓸까? 얘들아, 관계 부사가 나왔으면 뒤에는 동사부터 나와야 되나? 관계 부사가 나왔으면 뒤에는 반드시 주동이 돼야 되나? 주동이 돼야지. 관계부사 다음에 누가 주어가 없이 동사부터 뛰쳐나오냐? Time 때문에 여러분이 when을 선택하게 되면 이건 관계부사고 뒤에는 주동이 나와야 되는데 주어는 보이지 않고 동사만 나왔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관계부사가 아니라 동사 바로 앞에서 주격관계대명사라고. 동시에 선행사는 비교적 멀리 떨어져 있는 노래가 선행사야. 그리고 해석 다시. 우리가 듣잖아? 노래. 우리의 관심을 확 하고 사로잡는 노래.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그러면 분석을 다시 해보자. 듣는 건 누가 들어? 우리가 듣지. 사로잡기는 누가 사로잡아? 노래가 사로잡지. 우리의 관심을. 그리고 병렬구조. 우리가 그것을 좋아한다고 결정을 내리게 되지. 이 결정을 우리가 내리면 빨갛게 병렬. 그지? 이 결정을 노래가 결정 내리면 그때는 파랗게 병렬. 그지? 다시 듣는 건 우리가, 우리의 관심을 사로잡는 건 노래가, 우리가 그 노래를 좋아한다고 결정은 누가? 우리가 내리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의 조동사 다음에 첫 번째 동사 원형이 본동사, 두 번째 동사 원형이 본동사. 바로 앞에 es 붙은 동사가 나왔다고 해서 얘를 es 처리하지 말라는 얘기야. 잘못된 병렬이라고 그건. 알겠지 무슨 말인가? 조심해야 돼. 다음번에 우리가 그거를 들을 때 그때는 들려. 처음에는 안 들리다가 우리가 처음에는 듣지 못했던 가사를 들을 수가 있는 거지. 우리가 두 번째로 들을 때는 그때는 보여. 처음에는 안 보이다가. 피아노와 드럼이 노래 배경에서 하고 있는 거. 피아노와 드럼이 주어, 하고 있다가 동사인데 엄연히 do는 뭐뭐를 하다 타동사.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전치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왜? 요 타동사의 목적어가 뒤에 안 나왔으니까. 그런데 그 앞에는 꼴랑 조동사 플러스 본동사의 구조. 선행사가 있는 거죠, 없는 거죠? 지금 선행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what이 나와야지. 여기다가 접속사 that을 써서도 안 되는 거고, 관계대명사 that이 나와도 안 되는 거고, 접속사도 안 되고 관계대명사의 that도 안 되고. 특별한 조화가 짠 하고 나타난다고. 그 다음부터는 나타나다, 뭐뭐가 뭐뭐를, 뭐뭐가, 아, 자동사. 그러니까 조화가 주어라고 이거를 수동태 처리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 이런 식으로. 안 되지. 동사가 자동사일 때는 수동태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전에는 놓쳤는데 말이야. 미스, 뭐뭐를 놓치다. 자연스럽지. 타동사. 전에는 시간의 부사. 그러면 동사는 타동사고 시간의 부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목적어가 없으니까 여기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얘는 선행사가 있을 때, 얘는 선행사가 없을 때. 그런데 그 앞에는 꼴랑 동사. 겉으로 볼 때는 선행사가 없는 구조잖아. 해석해보자고. 특별한 조화가 등장하지. 우리가 전에는 놓쳤던 조화인데, 다시 우리가 전에는 놓쳤던 특별한 조화가 두 번째 들을 땐 나타난다. 어때? 꾸미니까 자연스럽지? 조화는 전체 문장의 주어이면서 동시에 선행사가 되는 거야. 겉으로 볼 때는 선행사가 없는 구조 같지만 실제로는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what을 못 쓰는 거지. 오히려 that으로 들어가야지. 정말 조심해야 돼, 이거. 나라면 이 지문을 가지고 문법 문제 하나 내라. 나라면 이거 낼 거야. 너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야. 잘 봐둬야 돼. 그 앞에 동사가 나왔다고 선행사가 없으니까 what 절대 아니야. 멀리 떨어진 하모니가 전체 문장의 주어이면서 동시에 선행사야. 선행사가 있으므로 관계대명사 what. 아, 다, that, that, that. 미쳤어. 알겠지? what은 안 돼. 분명히 말했다. 자, 우리는 들어 더 많이. 그리고 이해하지 더 많이. 매번 들을 때마다. 때때로 말이야. 더 길어져. 걸리는 시간이. 하나의 예술작품이 드러내는데 세부사항을 우리에게. 바로 요 동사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take 다음에 시간이 붙어서 시간이 걸리다 할 때는 반드시 it을 쓰지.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무슨 주어라고 하냐면 비인칭 주어라고 해. 뒤에 가서 쌤이 한번 간단하게 설명하겠지만 시간, 거리, 가격, 무게, 날씨, 연도, 날짜 그런 것들을 나타낼 때는 공통적으로 it을 쓰고 구태여 그것 이렇게 번역은 안 하지만 그렇다고 가주어는 아니야. 이런 걸 비인칭 주어라고 하고 take를 가지고 시간이 걸릴 때 뭐뭐 하는데 to부정사. 자, 느낌이 왔니? to부정사 앞에 빈칸 for. 전체적으로 뭐를 만들어주라는 얘기니? to부정사 앞에서 의미상의 주어를 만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that이 아니라 이 비인칭 주어, 가주어 진주어는 아니고 어쨌건 답은 5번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시간이 걸리는데 어떻게 걸리냐면 더 오래 걸리지. the 플러스 비교급. 그러니까 한 번 더 여기서 the 플러스 비교급이 나오지 the가 붙었다고 해서 최상급이 나오는 게 아니야. 이건 여러분 아는 것처럼 the 플러스 er 비교급 주어 동사, 한 번 더 the 플러스 er 비교급 주어 동사. 앞에 비교급 할수록 점점 더 뒤에 비교급하다. 더 많이 걸릴수록 점점 더 많이 좋아하게 된다. 됐니? 뭐를? 그것이 음악이든, 그것이 예술이든, 그것이 댄스나 건축이든, whether지? 뭐뭐이든 아니든. 자, 이 글의 주제, 경향성. 무언가를 더 많이 좋아할수록 우리가 좋아하는 그것들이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더 많이 좋아할수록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이해됐지?